내일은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일인데요. 내일 아침 수능 한파는 없겠지만 오후부터는 비와 함께 점차 기온이 낮아지겠습니다. 내일 대구는 3도로 예년 이맘때와 비슷하겠는데요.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는 영하권으로 시작하는 곳이 있어서 수험생분들은 보온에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낮부터는 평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오르지 못해 내일 대구의 한낮 기온은 11도에 머무르겠고요. 오늘보다 다소 춥겠습니다. 수험생분들은 시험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 감기 걸리지 않도록 체온 유지 잘해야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대구와 경북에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후 무렵 경북 서쪽부터 비가 시작이 돼서 점차 대구와 경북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가 되겠습니다. 이번 비는 대기 불안정으로 천둥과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게 쏟아지겠고요. 높은 산지에서는 비와 눈이 섞여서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요. 오후부터 차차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대구가 3도, 안동이 0도, 그리고 봉화와 영양, 청송은 영하 2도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오늘보다 3도에서 6도가량 낮겠습니다. 대구가 11도가 되겠고요. 영주와 안동은 8도, 문경과 상주는 7도에 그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앞바다에서 0.5에서 1.5m, 먼바다에서는 최고 2.5m로 일겠고요. 해가 지고 점차 바람이 강해지면서 모레는 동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번 비가 지나고 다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토요일에는 대구의 아침 최저 기온이 영하 1도까지 뚝 떨어지면서 춥겠고요. 모레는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